좋아, 좋아. 좋아. 아, 고마워. 세경이가 할머니를 봐주네, 그냥 또.
그냥 유지 나와.
아니야, 너의 윷 안 나왔어. 그냥 해. 또 할머니 봐주네, 얘가. 개! 세경이 개.
이렇게. 또.
아이고, 돼지네. 돼지밖에 안 나냐. 왜 할머니는.
안 돼! 안 돼!
<laughs> 쫓아가야 되는데, 여기.
안 되는데!
윷 나야 되는데, 쫓아가지.
뭐 나와야 되는데?
그니까. 개.
이렇게.
아, 쫓아가야지. 뭐 나와야지.
안 돼!
짠! 아유!
<laughs>
두 개, 걸. 어. 세경이 백도! 세경이 백도.
안 돼!
세경이 빨리 해, 백도 하고.
안 돼!
세경이.
안 돼!
알겠어, 알겠어. 빨리 해. 백도 했으면 좋겠는데, 할머니. 아, 진짜.
윤 나와야 돼.
아,
유지랑 뭐 나.
진짜.
나 이렇게 하고 다녀.
야.
냐!
돼지, 돼지, 돼지. 돼지, 돼지. 아이, 백도 나왔어야 되는 건데.
네.
할머니가 지켜봐야 되겠네, 세경이.
어, 뭐야?
아이, 걸. 세경이.
어딨어? 팔찌 어딨어?
야.
내 팔찌 어딨어?
저기, 아까 저기로 튄 거 같은데.
없는데.
있어?
있어. 어디 갔어?